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이 어버이날 전에 올린 영상이니까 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네요. 영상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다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시 수그러들었다가 개학하면서 다시금 산발적으로 집단 감염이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이태원 클럽 같은 문제도 있고요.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건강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겠고요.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료제와 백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재테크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관련된 주식 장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퇴치에 필요한 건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국민의식도 중요한데 결과적으로는 의료기술에 달려 있습니다. 약이라는 거죠. 치료제랑 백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때문인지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바이오, 백신 관련해 제약 주식 쪽에 상당히 투자를 많이 하시고요. 물론 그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해당 관련 주가들이 상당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견해는 좀 다릅니다. 이런 장르의 투자는 조금 지양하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생각을 잘 좀 해보시라는 얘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 하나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어요. 한국에서 세계 최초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료제나 백신 같은 거는 나올 수도 없고 나오지도 않을 거예요. 이유는 뒤에 설명할게요. 치료제나 백신이 한국산 제품이 없다면 지금의 바이오, 제약, 주식에 투자를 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제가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조금 생각해 보라는 거. 물론 한국산 제품이라는 게 이후에 백신이 개발돼서 라이센스 제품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좀 더 먼 훗날의 이야기예요. 지금 제 이야기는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치료제와 백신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당연하겠지만 실적 변화가 없겠죠. 그런 회사를 왜 투자를 하냐는 거죠. 현재로서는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관련 주식들은 전부 백신에 대한 기대감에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좋게 이야기하면 그런 거고요. 나쁘게 이야기하면 사기를 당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런 이야기라면 분명 반박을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세계가 앞다투어서 백신 개발을 하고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다라고. 저도 그 부분은 분명히 인정합니다.
무엇보다도 한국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굉장히 극복력이 좋은 국가로 인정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요. OECD 같은 충분히 경제력이 되는 국가뿐만이 아니라 빌 게이츠의 게이츠 재단 같은 국가가 아닌 기업 레벨에서도 백신에 대한 개발에 열을 엄청나게 올리고 있거든요. 빌 게이츠에 대한 영상은 예전에 한번 올렸으니까 링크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국가 차원 또는 기업 차원에서 모두가 백신에 대해서 엄청나게 연구 개발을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는 저도 부정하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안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백신을 만들 만한, 여기서 백신이란 거는 치료제와 백신 모두를 일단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최초로 백신을 만들 만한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둘째로는 한국의 바이오 제약산업의 문제점과 그리고 이 관련된 문제들에 얽힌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구조적인 문제예요. 결과적으로는 이 항목들이 복합적으로 엮여서 엮인 실타래 같은 상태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좀 두리뭉실한 설명인데 이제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설명을 들으시다 보면 듣는 분에 따라서는 굉장히 음모론적인 이야기도 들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들리실수록 좀 더 심플하게 생각해 보시면 좀 더 명료하게 이해가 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미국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를 해야 돼요. 왜 한국 백신을 만드는데 미국 이야기를 하냐고요? 중요하니까요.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이후로 지금까지 세계 패권을 쥐고 나서 단 한 번도 놓은 적이 없어요. 군사, 금융, 정치, 그리고 모든 자원. 여기서 자원이라는 거는 뭐 돈을 포함해서 정말 모든 금속이나 석유 같은 자원을 포함하는 겁니다. 이런 모든 면에서 단 한 번도 놓은 적이 없고요. 그 와중에 최근에는 그런 패권을 차지하려고 하는 조금 비집고 올라오는 거죠. 넘버 2, 3 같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알력 다툼이 일어나서 미중 무역 마찰을 일으키던 중이었어요. 지인분이 궁금해하셔서 미중 무역 마찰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그런 패권에 관련된 이야기도 하겠지만 오늘은 일단 이 정도만 이야기를 할게요. 어쨌거나 현재로서는 미국이 어쨌든 넘버원이에요. 세계 최대 최강의 국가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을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는 특정 국가를 가리지 않아요. 잘 사는 국가, 못 사는 국가 가리질 않아요. 사람이 있으면 다 찾아가는 병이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세계적인 문제가 되어 있거든요. 인류라는 종에 대한 흥망의 기로에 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니에요. 스페인 독감 이후로 100년 만에 오는 최대의 전염병이니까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 치료제나 백신에 대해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점점. 그런 상태에서 최초로 치료제나 백신이 어떤 국가에서 개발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당연하겠지만 그럼 그 개발한 국가는 엄청난 부와 권력을 거머쥐게 돼요. 초반에 이야기를 했지만 어정쩡한 자본이 있는 국가나 기업은 애초에 개발을 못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선두그룹에 있는 강한 국가들의 우선순위가 뒤집힐 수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런 부와 권력은 기초가 되는 거는 돈이에요. 하지만 이 경우에는 돈과 명예, 기타 등등 그 이상 엄청난 거를 거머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게이츠 재단의 빌 게이츠 역시도 이런 부분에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백신 개발에 신경을 쓰고 있는 거고, 다른 기업이나 국가와 조금은 다른 점은 모두의 공공재로 사용된다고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힘의 집중을 막자는 거죠. 이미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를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한국이나 일본같이 미국의 입김이 상당히 강한 국가에서 치료제나 백신이 개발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답은 이미 나와 있죠. 개발을 해도 한 게 아니게 돼요. 미국이 뺏어갈 거니까. 그리고 아마 극적으로 그런 뺏기는 시련의 곡절을 넘기더라도 미국 FDA 승인이 안 날 거예요. 이 FDA 승인이라는 게 미국 내에서 제약이나 식품 판매에 대한 인증 과정에 있는 그냥 판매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판매 루트를 열어주는 인증이 불과하지만 이 인증이 있음으로 인해서 자체 인증이 없는 국가에서는 FDA 인증을 이용해서 승인해주는 경우도 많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이 FDA 승인이 안 나면 세계 판매에 일종의 장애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안 준다는 거죠, 미국은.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물론 제가 추측을 하는 겁니다. 이 앞에 이야기를 드렸지만 그 이전의 문제로 한국의 바이오 제약 계열사들이 그 정도로 연구 개발을 할 자원 자체가 충분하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지도 않아요. 이게 사실 대전제예요. 미국이 방해를 하고 어쩌고 이런 문제 이전에 <laughs> 넘어야 될 문제가 자체적으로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결국엔 한국의 바이오 제약 바닥, 이 바닥의 자원 이야기, 자원이라고 하면 리소스도 되겠지만 결국엔 R&D, 연구 개발이죠. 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깊게는 아니고 시간이 없으니까 잠시만 맛만 보고 가요.
연세가 엄청 많으신 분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신 분이나 그거보다 조금 더 나이가 있으신 분들 정도쯤 되면 황우석 박사랑 뭐 줄기세포, 클론 이런 이야기 기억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대국민 사기네 성공했네 막 이런 얘기 엄청나게 있었죠. 그죠? 당시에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이 문제 때문에 결국에는 사기꾼이란 낙인을 찍어버렸거든요. 특히 주식 바닥이 그래요. 그때 뭐만 하면은 줄기세포, 클론이라면서 관련주라고 엄청나게 끌어올려 놓고 그 사건이 이제 종지부를 찍으면서 죄다 내려앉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도 제약업계 바이오라고 하면은 특히 코스닥 관련주라고 그러면 다들 색안경을 껴요. 그 정도로 주홍글씨를 찍어버린 사건이에요. 물론 사건의 요지는 별거 없어요. 이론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줄기세포 클론에 대한 실험인데 실험 과정에 문제가 있고 그 샘플이 훼손되고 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무리하게 시간이 마감이 있다 보니까 진행을 해서 결국엔 이게 나중에 검증 문제라든지 기타 등등의 문제가 터지고 모든 투자라든지 이런 문제까지 엮이면서 망했다라는 거죠. 이게 그냥 요점이에요. 그런데도 그렇게 왜 무리하게 했냐 그러면 빨리 안 하면은 다른 연구자들한테 그 공로를 뺏기니까요. 다들 비슷한 연구를 많이 했으니까. 이 비슷한 사례가 이후에도 계속 일어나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그런 클론이나 줄기세포 관련 문제가 터졌고요. 제일 최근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도 테라노스라고 해서 혈액 하나 가지고 모든 질병을 치료한다라는 그런 사기극이 있었어요. 결론은 전부 투자 때문에 일어났고 투자 과정, 투자 자금, 투자 자금 회수 이런 문제 때문에 다 터진 거예요. 사실 이 부분에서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런 모든 거는 다 연구를 하는 거다, 그죠? 연구라는 건 학문인데 이런 학문 특성상 성과가 언제 나옵니다라고 정해진 게 아니에요. 연구를 하다 보니까 나올 수도 있고 어쩌면 우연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페니실린 같은 게 그렇다, 그죠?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나오지 않는 연구의 성과를 투자라는 명목에 자본이 들어와서 그 투자금을 갖다가 일정 기간 안에 회수를 하려고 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감이 정해진 연구를 해야 돼요. 결과가 안 나왔는데 마감은 있어. 말이 안 되죠. 이게 현실이라는 거죠. 지금의 거의 대부분의 제약 바이오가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안 되는 걸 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무리한 실험 결과의 부풀림, 그 다음에 불리한 실험 결과는 숨겨요. 이런 게 만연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부풀려서 된다 된다라고 분위기를 띄운 다음에 주가가 한참 올라가고 나면 투자금을 회수를 해요. 그리고 나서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죠. 아, 사실은 이거 안 돼요 라고.
그러고 나면 당연하게 주가 폭락이 일어나거나 또는 상장 폐지 요건에 들어가서 금융감독위원회에 조사를 받아요. 그러고 나서 상장 폐지가 되죠. 그렇게 되면 굵직하게 자본을 투자한 투자자들 말고 개미 투자자들은 전부 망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의 바이오 바닥이에요. 항상 그래왔다는 거죠. 지금도. 예전이나 지금이나. 신약에 대한 임상 실험 결과를 한참 내다가 뭐만 하면 핑계를 대면서 안 됐다라고 남 탓을 돌려요. 뭐 미국이 안 됐네, 또는 뭐 투자 자금이 제대로 모이지 않았네, 한국에서 승인을 안 해줬네 등등. 찾아보면 그런 관련의 주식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바닥의 레파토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니까. 개인적으로는 연구라든지 예술 분야를 성공하고 나서 돈으로 환산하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투자 재료를 보고 돈으로 환산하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투자를 할 재료 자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이런 장르는 순수하게 돌아가야지 돈으로 보고 굴리면은 분명히 문제가 생겨요. 환산이 안 되는 대상과 가치에 대해서 환산을 하려고 드니까 무리수가 생긴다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자매품으로 비슷한 얘기가 나중에 한번 하겠지만 케이팝이나 연예계도 문제가 터질 겁니다. 지금의 제약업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공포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옛날이랑 똑같은데 조금만 단어가 다르고 과정이 다른 그 줄기세포 때라든지 그런 거랑 전혀 다르지가 않는데 그대로 지금 흥망성쇠를 이루고 있는 그 과정을 지금 그대로 이어간다는 거예요. 지금은 뭐 굳이 따지면 흥망성쇠 중에 한 흥쯤 되겠네요. 그죠? 흥하는 중이니까 잘 타면은 뭐 단기 투자는 수익을 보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장기적으로는 백신이 어차피 안 나오면 소위 주식에서 이야기하는 재료 소멸이 나기 때문에 급락이라든지 폭락하는, 심지어 뭐 상장 폐지 같은 그런 과정을 겪겠죠. 그리고 이게 만약인데 설상가상으로 치료제나 백신을 만들었다고 해도 미국이 압박이 올 거예요. 아까 설명했잖아요. 그죠? 미국이 뺏어갈 거라고요. 그러면은 만들어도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데 치료제랑 백신은 엄연히 다른 거예요. 치료제는 병에 걸린 걸 치료해주는 약, 그리고 백신은 병에 걸리지 않게 사전에 투여하는 약이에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에서 급한 거는 치료제죠. 백신도 중요하지만 치료제보다 중요하진 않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 관련 리서치들이 이걸 싸잡아 가지고 치료제, 백신 싸잡아서 그냥 백신주라고 이야기를 한다고요. 뭐 치료제주라고 이야기를 한다든지.
이거를 면밀하게 검토를 안 하고, 물론 같이 개발하는 회사도 있겠죠. 제약회사 중에. 하지만 치료제를 우선 개발해야지 정상인데 이런 거를 면밀하게 검토하지 않고 묻지마 투자를 하는 투자자 그 자체도 과연 문제가 없는지 한번 좀 생각은 해봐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쨌거나 이런 이유로 치료제나 백신은 한국에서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저는 관련된 투자를 물어봐도 아, 이쪽은 투자를 좀 권하기가 힘듭니다. 차라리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료제나 백신이 아니고 다른 그 무언가 때문에 이 관련 업종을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이런 치료제나 백신에 대해서 손을 안 댄다는 전제로는 좀 검토를 해봐요. 그게 아니고 단순하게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를 손대면 저는 투자를 일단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라고 권해요. 이건 제 견해니까 과연 투자 가치가 있을지는 이 영상을 다 보시거나 하셔서 다른 분의 뭐 영상이라든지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자료도 참고하시면서 스스로 판단하시면 돼요. 단지 저는 이런 재료를 하나 드리는 것뿐이고 제 의견을 드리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재테크랑 좀 별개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료제가 나오더라도 개인적으로 이 치료제에 대한 사용은 좀 결정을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미국의 렘데시비르, 일본은 아비간이죠. 이렇게 치료제가 긴급으로 사용할 치료제는 있어요. 분명히 존재는 한다고요, 지금도. 긴급 치료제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후유증이나 부작용이 굉장히 심해요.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치료가 아니고 2배나 더 빨리 악화를 시키는, 진짜 2배 빨리 죽이는 거죠. 그런 약으로도 알려져 있고, 아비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치료를 하려면 조기에 발견을 해야 돼요. 물론 그런 이유 때문에 소위 말하는 키트 관련 주, 진단 키트 관련이죠. 그런 주식이 굉장히 올라가긴 했죠. 어쨌거나 이 약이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으니까 신규로 치료제를 개발하는 거겠죠. 특히 아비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임산부에게 치명적인 부작용을 주거든요. 기형아라든지 뭐 이런 문제. 물론 이게 환자의 입장에서는 지금 걸려서 죽는 것보다는 치료제를 쓰고 후유증을 걱정하면서 살아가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한국은 미국에 있는 뉴욕처럼 지금 하루에 수십 명이 죽어나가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초반하고 좀 달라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치료제에 엄청나게 목을 맬 필요는 없는 상태거든요. 인사 멘트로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개학 이후로 집단 감염이 생기면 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는 있어요. 그런데 타국보다는 훨씬 환자도 적고요. 그런 상태에서 급하게 쓸 필요는 없다는 거죠. 부작용이 없는 치료제가 개선돼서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는 게 낫지 않겠나. 물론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의학적인 부분으로 견해를 드리거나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잘 모른다면 잘 몰라요, 저도. 하지만 역사적으로 늘 있었던 신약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인데 옛날에는 지금은 중금속이나 방사능으로 통하는 수은이랑 핵 방사능, 이게 매일매일 쓰면 좋다라는 약이었어요. 안 믿겨지죠. 그런데 진짜로 그랬다고요. 그런 신약에 대한 우려가 있는 역사적인 사실이 늘 있었기 때문에 후유증이 있는 경우는 늘 조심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이야기를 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목숨이거든요. 죽느니 치료받는 게 나은 상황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 상황의 선택은 그때마다 달라질 수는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은 저라면 약을 안 쓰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내가 그 상황이 돼서 죽을 것 같으면 죽느니 치료 한번 받아보겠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단지 저로서는 지금의 정세를 보면 일단 그렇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증시 이야기를 잠깐 돌아오면 사람들이 이런 제약 바이오에 투자가 아니고 투기 심리에 가깝게 투자를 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눈에 보이는 주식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소위 말하는 급등주 같은 거. 지금의 증시는 급등주는 분명히 없어요. 없는데 충분히 긴 안목에서 보면 괜찮은 사업 분야에 속해 있는 주식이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런 사업 분야나 그런 사업 분야에 속해 있는 주식을 찾을 노력이나 공부 자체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문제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 공부하기 싫으시면 제가 주식은 아니고 어떤 사업 분야가 앞으로는 바뀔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유튜브에 조금은 해볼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구독자가 좀 많아지면요. 그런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 좀 해주세요. 웃자고 하는 소리고요. 순간적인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힘들게 모은 자산 소멸 안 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돈 벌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영상도 보시는 걸 거고. 오늘은 어쨌거나 좀 길어졌는데 이런 백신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백신에 관련된 주식, 그런 주식이 왜 위험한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녹음이 좀 매끄럽지는 못하네요. 너그럽게 좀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